안녕하세요. 문법 게임 중에 제일 난이도가 높은, 문장 난이도도 높고 그리고 게임 난이도 높은, 네, 了 게임입니다.
선생님들이 해도 어려운.
선생님은 기억을 못하고 <laughs> 애들은 문장 만들기가 어려운 최고 난이도 게임, 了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laughs> 맞아. 누구에게나 어려운 게임.
이렇게 게임기가 들어있고요. 게임기가 아주 간단하지만 <laughs> 네, 게임기가 있고 그다음에 게임 칩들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게 저희가 了 게임 관련된 문장들을 만들어요. 了 게임 하니까 갑자기 하도 많이 써서 근데 了 있죠. 완료의 동태조사 了입니다.
러.
이 了로 해서 만들 수 있는 이 문장 카드들을 넣어놨어요. 자, 이 책 너 샀니? 자, 중작해 보시겠습니다.
这本书 번도 들어가요? 这本书你买了吗？
니. 죄송합니다. <laughs> 맞아요. 这本书你买了吗 5점짜리. 내가 아까 이거 1점짜리 해준다는 게 나도 모르게.
我买了。
그죠? 我买了 1점짜리죠. 자, 이렇게 해서 문장이 있고요.
그러면 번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그렇죠.
양사도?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솔직히 하셨을 때 이거 这本书까지 너무 어렵다. 그럼 이걸 빼시고 요거만 하셔도 돼요.
음. 음. 그 얘 하면은 얘는 그 번이나 이런 건 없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걸 잘 보시고.
하긴 뭐 넣고 꽝으로 해도 되는 거고.
그러네요. 그것도 상관없겠죠. 그죠? 爸爸, 아빠 오셨어요?
爸爸来了吗?
爸爸来了吗? 네 글자라서 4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爸爸来了. 네 개인데 왜?
爸爸来了.돼 있어요.
아, 爸爸来了.
그렇죠. 이렇게 좀 더 간단한 거, 너 샀니? 2점짜리도 있긴 해요.
你买了吗?
你买了吗?
네 개인데?
그죠? 근데 여기에 <laughs> 마음대로 저 1점짜리도 있어요.
<laughs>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꼭 你买了吗? 어? 네 개인데? 막.
그래서 기본적으로 了가 들어가 있는 문장 이렇게 의문문 정도까지의 이 카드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색깔 다른 카드가 좀 더 들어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已经요런 단어 부사가 또 들어있고요.
已经
안 먹었어.
还没吃。
나 아직이 없죠. 안 먹었어만 있어요. 我没吃了를 붙이면 안 되겠죠.
啊，没吃了。啊，我没吃。
이게 헷갈려야 돼요. 애들이 我吃了랑 我没吃 이걸 헷갈려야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연습할 수 있는 문장이 들어있어요.
음, 음, 음.
我没买 그죠? 了가 들어가면 땡! 이런 거 연습을 해볼 거고요. 여기 있죠. 我还没가 들어.
还没看。
그죠? 还没看. 그래서 이렇게 들어있는 문장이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실 때 요런 부사나 부정문이 들어갈 때는 요 색깔 카드.
제가 학생처럼 많이 틀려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HSK 3급 이상에서 보통 요 문장을 만들잖아요.
음,
이때는 HSK 3급 아시죠? 병음이 없는 거. 그래서 아이들이 병음이 없는 글자에도 익숙해지기 위해서, 네, 요렇게 한자만 넣어놨습니다.
아, 그렇죠.
한번 이렇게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아, 글자체 너무 귀여워요.
자, 나름.
글자체도 귀여운데 이렇게 조그만 데에 써있으니까 너무 귀여워요.
자, 예를 들어 这本书 하면 这本书가 되겠죠.
Oh my god. 这本书도 못 찾겠는데 这本书 뒤에 뭐 있었지? 这本书你买了吗였나?
그렇죠. 这本书你买了吗? 이렇게. 아유, 나중에는 잘하겠죠. 네, 我도 두 개가 있고요. 그죠? 나도, 나, 하나 더.
나.
나. 이런 식으로.
보고 찾는 것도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laughs> 큰일 났네.
어떻게 안 보고 찾겠습니까?
기억할 수 있겠어요? 了, 了, 여기 있네요. 了 많이 나오는 거, 吗, 吗. <laughs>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 보시면 두 개 자리 바꾸기가 있어요. 이 두 개 자리 바꾸기는 제가 이렇게 딱 뒤집을 때 이게 나왔어요. 아, 안 그래도 끝났는데 나 억울해. 다른 친구를 위해서 두 개 자리를 싹 바꿔줄 기회를 줍니다. 헷갈릴 수 있게끔요. 요거는 게임적인 요소니까 아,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싶지 않다. 그러면 네, 빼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빼버려도 되죠.
我, 了, 这, 吃.
너무 좋네요.
<laughs> 손가락을 이렇게 쑥 집어넣으면 뒤집어집니다.
쑥, 쑥.
이징. 기억하세요.
네.
자, 시작할 때는 여기는 카드를 두 장을, 자, 게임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보면 두 개를 뒤집었는데 좀 문장을 한 네 장을 뒤집어서 여러 개를 도전할 수 있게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쉬운 거 합시다.
순서를 정해서 이제 도전!
아무거나 하는 거예요?
맞아요. 도전하고 저는 나 안 봤어 하고 먼저 문장을 말해야 돼요.
이거 할 거예요.
我没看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셔야 돼요.
没看. 네, 하세요.
我没
我,没, 오! 看.
看.
번. 자, 뒤집어, 뒤집어.
네.
자, 이거요. 我没看.我没, 자, 吗.我没吗?
네. 아, 초반에 오래 걸리지?
응.
점점 쉬울 거예요. 아! 자, 我没看 획득! 와.
자, 이제
자, <laughs> 이제 너봐.
미안해. <laughs> 나 먹었어. 이거 하겠습니다. 나 먹었어.
자, 我
我吃了.我 아니까. 我看了,我吃了 다 되네.
뭘 먼저 정해야 되는 我看了.
我看了. 看 어디 갔어? <laughs>
자, 원 <laughs> 열어놓고 看.
아, 了.
了. 아,
순서대로 해야 되죠. 아. 자, 我看了 하겠습니다.
네.
我看. 요 어딘데? 了.
다시 뒤집어. 내 차례 뒤집어 놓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걸로 할게요.
응.
我看 나.
나.
와.
我
여기다 저희가 이거 애들하고 했거든요. 애들 완전 잘해서. 아이, 뭐, 너무 간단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거는, 45세 이하만 합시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와, 아, 추 없나?
이지?
추!
아버지?
러.
러.
예!
맞네.
근데 진짜 좋은 게 미친 듯이 월을 보고 <laughs> 미친 듯이 추와 칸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말하고.
아이들이 잘하는 걸로. 를 보고. 와.
그러니까 그리고 전 이거에 도전하겠습니다. 뭐 吃了라고 말한 다음에 또 한자를 보고 그러니까 한자 문장 매칭이 한 번에 되는 좋은 효과가 있는 了 게임입니다.
응. 응. 네.
문장의 최고 난이도 문법과 게임을 동시에 즐겨보세요.
문법과 게임을 동시에.
그렇죠.
인격 수양에는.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